촬영 진행할게요. 먼저 왼쪽 바라봐 주세요. 왼쪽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
네,
아까 직원분들은 이렇게 올라오시자마자 이렇게 꼭 붙어 있으셨는데 셰프님들은 아무래도 경쟁이 살짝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이제 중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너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직원들 시그니처 포즈가 있을까요? 아, 없습니까?
우리가 바빠가지고 일하느라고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시크하게 갈게요. 그러면 한번.
네, 시크한 포즈 보여주세요.
잡지 카바처럼.
네, 먼저 왼쪽 다 같이 왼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, 정말 화보 같아요. 자, 중간 바라봐 주시기 바라고요. 올라오셔서 다 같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되셨다면 먼저 왼쪽부터 어, 센터를 맞춰서 아, <laughs> 어, 파브리 씨가 센터에 계시고요.
네, 센터 센터 여기.
네, 모두 왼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뭔가 정말 지중해가 떠오르는 의상인데요.